한 매니저, 오늘 일찍 퇴근해야겠다. 아, 집에 일이 생겨서 지금 가봐야 돼서 가게 문 닫고 가려고.
갑작스런 사장님의 부재로 혼자 일을 하게 된 그녀.
제가 혼자 할게요.
사장 뭔 일 있대?
집에 일이 생겨서 먼저 가셨어요.
그럼 우리 데이트하러 갈까?
가긴 어딜 가요. 카페 가야지.
혼자?
네.
혼자서 일하는 그녀를 돕기 위해 앞치마를 입고 나타났습니다.
앞치마를 왜 하고 있는 거예요?
일하려고. 너 혼자 하면 힘들 거 아니야. 들어가세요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뭐하긴 테이블 닦잖아.
테이블을 걸레로 닦으면 어떡해요?
벌레야? 냄새가 나는구나. 잘 먹겠습니다.
저기요.
왜?
아, 그 커피 여기 아니고 저쪽 테이블 거예요.
어이, 잠깐만.
또 실수를 했네요.
저기 치우려고 그러지? 내가 치울게.
저기요. 그냥 가만히 계세요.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.
뭐 할 거 없나? 컸겠어?
그녀가 다칠까봐 대신 깨진 컵을 정리하려는 깡패 아저씨. 그만 손을 베고 말았습니다.
하잖아요.
다친 손을 치료해주는 그녀.
괜찮다니까. 야, 근데 그 저번에는 네가 다쳤을 때 내가 붙여줬는데 이번에는 네가 붙여주네? 이런 게 그 give and take 그런 건가?
Take, fake가 아니고 테이크라고요.
그러니까 테이크. 나 그 테무에서 쇼핑도 자주 해.
뭐래 진짜.
테무 사장도 놀랄 개그네요.